자, 이번 시간에는 그 포핸드 헤어핀하고 백핸드 헤어핀은 예전에 배운 적이 있잖아요. 이렇게 포핸드하고 헤어핀, 백핸드. 그리고 요 다음에는 헤어핀을 대각선으로 밀어주는 포핸드 크로스 헤어핀, 백핸드 크로스 헤어핀, 이렇게 제가 수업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자, 오늘은 조금 더 좀 고급 기술이라기보다는 실제로 복식 게임에서 많이 나오는, 실제로 복식 게임에서 많이 나오는 이 라켓을 세워서 하는 드롭, 헤어핀, 그래요. 헤어핀이라고 하는 게 맞죠. 라켓을 세워서 짧게 놓는, 포핸드도 마찬가지, 백핸드 라켓을 세워서 놓는 헤어핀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 복식에서는 단식에서든 간에 라켓이, 라켓 헤드가 떨어져서 평행에서 이루는 스트로크보다는, 자, 평행에서 이루는 스트로크가 뭐가 있어요? 헤어핀, 뭐 언더, 이렇게 헤드가 올라가지 않고 수평을 만드는 그런 스트로크들이 있잖아요. 그 스트로크보다는 조금 더 헤드가 생각보다 높게 들어가서 하는 어떤 스트로크들이 훨씬 더 위협적이에요. 그리고 상대방도 라켓을 눕혀서 들어오는 거하고 세워서 들어오는 거하고 받아들일 때 어, 제가 공격을 하네? 내지는 어, 위협적으로 들어오게 되면 상대방이 좀 위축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선수들도 낮은 공도 가능하면은 면이 눕히는 면보다는 면을 세워서 들어가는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면을 좀 세워서 들어가면 할 수 있는 게 다양해요. 음. 세워서 들어가서 푸싱도 할 수 있고, 오히려 세워 들어가서 힘을 뺄 수도 있고, 세워 들어가서 얼른 눕힐 수도 있고. 근데 눕혀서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치기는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을 뿐더러 그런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게임 중간에는, 게임 도중에는. 그런데 판단력이 생기지도 않고. 그래서 헤어핀 예전에, 예전 헤어핀은 저희가 이렇게 해갖고, 자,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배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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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이때 이거는 공이, 이 콜크가 바닥을 바라봤을 때, 그러니까 공이 날라오는 포지션이 이렇게 공을 볼 때 손바닥을 받치는 헤어핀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공이 네트를 중심으로 공을 넘어올 때 콕이 앞을 보, 이 콜크가 앞을 보고 있냐 바닥을 보고 있냐도 되게 중요해요. 이 바닥을 보고 있는 공을 내가 라켓을 세워서 치게 되면은 아무래도 콕이 더 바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왜? 맞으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민다? 그럼 각 자체가 바닥을 바라보겠죠. 그럴 때는 면을 눕히는 거지만 실제로 게임을 할 때는 음, 게임을 할 때는 남, 특히 남자 복식을 제가 많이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남자 복식을 할 때는 공이 강한, 강한 공들을 많이 치잖아요. 드라이브라든지 뭐 푸싱이라든지 뭐 스매싱이라든지 그런 공들은 대부분 다 콜크가 앞을 보고 옵니다. 앞을 보고 와요. 그거는 다 아실 거예요. 대부분의 어, 남복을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라켓을 세워서 하는, 음, 세워서 하는 헤어핀이라든지 어떤 이 폼 자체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헤드만 세우는 게 중요하냐? 물론 그렇진 않죠. 손목을 세워서 짧게 떨어뜨릴 수 있는, 짧게 떨어뜨릴 수 있는 어떤 각 면이, 이 면이 있어요. 그치? 면이. 자, 콕이 앞을 보고 있는데 면이 이렇게 된다. 그 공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닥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어차피 모든 배드민턴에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백스윙이 존재한다 그랬어요. 백스윙이. 아래도 마찬가지, 헤어핀도 백스윙이 없는 것 같지만 면을 만들고 몸이 밀고 들어오죠. 이것도 백스윙이에요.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이게 아니라 이 헤드가, 자, 면이 보이시겠지만 이 헤드가 누워서 미는 거예요. 누워서 미는 거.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공이 맞으면서 라켓면을 긁히면서 공이 힘 스피드가 죽겠죠. 근데 요 면을 백스윙을 만들지 않고 그냥 우리가 그 얘기했던 배구로 얘기하면은 그냥 블로킹을 하는 경우가 많아. 블로킹. 어, 자, 얘기 들어서 여기서 공이 오면은 이, 아, 옆에서 보여드려야겠구나. 여기서 보면은 공이 오면 이렇게 그냥 블로킹만 해요. 공을 들어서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백스윙이 없고 진화공을 막아만 주는 거예요. 막아만. 자, 배구 선수들도 실질적으로 보면은 블로킹을 할 때 이렇게만 올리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누른단 말이에요. 음, 누르죠. 눌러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배구 선수도 점프를 해서 누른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보시면은 이게 손목이라고 봤을 때 걔네들도 백스윙을 만들어서 누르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것 똑같은 거예요. 이게 배구공이라고 치자고. 그러면은 나도 브로, 브로, 블로킹을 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공을 바닥으로 찍는 푸싱이 아니고 공을 스피드를 죽여주는 거기 때문에 공을 백스윙에서 이렇게 눕힌다. 이게 조금 면이 누워 있어야 공이 맞고 포물선을 만들기가 쉬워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이 오면은 이렇게 밀어준다. 면을 약간 헤드가 뒤로 가게끔 한다. 헤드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헤드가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공이 내가 맞은 위치에서 더 짧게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 위치는 크게 상관없이 이 위치가 조금 더 앞에, 그러니까 네트에서 맞을 때는 조금 더 많이 눕힐 거고요. 그리고 거리가 드라이브 위치다 그러면은 조금 적게 눕혀서 미는 거죠. 적게 눕혀서. 그래서 항상 그냥 이 면만 대고 있으면 공이 가냐, 그렇진 않아요. 면을 눕혀서 약간 네트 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준다. 그때 이 스냅이 스냅이 많이 움직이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그럴 것 같으면은 드라이브 치죠. 스냅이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스냅은 작게나마라도 손목하고 같이 잡아놓는다. 자, 옆에서 봤을 때 이런 그림이 아니라 이런 그림이 아니라 그냥 툭 밀어준다. 지금 보시면 손목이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뭐 되게 다양하게 많은 걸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강하게 스냅을 두 번 쳐갖고 스냅을 두 번, 푸싱을 두 번 치다가 툭. 상대방을 속이는 동작들도 많을 것이고요. 그리고 네트 앞에다가 짧게 붙이려면은 라켓을 많이 눕혀서 좀 작게 하는 거지만 내가 지금 중간까지 빼야겠다 싶으면은 조금 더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손목을 좀 더 밀어준다. 그러면은 네트 앞에 붙은 것보다는 조금 더 멀리 가겠죠, 공이요. 어. 또 반대로 얘기하면 이것도 백도, 백, 백도, 백도 똑같아요. 백도 이 항상 우리가 얘기했듯이 밀어주는 이런 밀어주는 것보다는 이 면을 갖고 쭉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포핸드와 같이 하나 눕혔죠. 여기도 눕힌다. 그래서 상대방이 하여금 어, 저는 라켓을 세우고 들어와서 어, 푸싱을 하려고 하나 했을 때 강하게 때리는 척하면서 툭. 자, 좀 멀리서. 자, 때리는 척하면서 툭. 때리는 척하면서 툭. 지금 여기서 잘 보이진 않지만, 카메라상으로 잘 보이진 않지만 지금 제가 치는 공들이 멀리 가지 않고 약간 포물선을 그리면서 면이 누워있기 때문에 포물선을 그리면서 여기 떨어지는 지금 그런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날라오는 공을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어떤 면을 만들어서 밀어주는 것. 이게 생각보다 복식에서는 상당히 많이 쓰여져요. 뭐, 뭐 단식에서 쓰는 이런 눕혀서 하는 헤어핀보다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지만 복식에서는 공이 앞을 보고 오는 공이 많기 때문에 이 라켓 면만 좀 더 만들어주면은 공을 제어하기 쉽다. 두 번째는 기본적으로 꼭 이게 헤어핀이 아니더라도 라켓 면을 좀 세워서 치는, 세워서 항상 공을 쫓아 들어갈 때 세워서 세워서 치면은 네트를 지나갈 때 공이 하늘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코르크가 앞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스트로크를 하셔야 좀 더 공격적이고 좀 더 빠른 공을 칠 수가 있어요. 매번 라켓을 눕혀버리면은 계속 수비밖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공을 좀 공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헤드하고 라켓 위치를 좀 세워서 세워서 치는 어떤 그런 스트로크를 자꾸 연습을 하셔야 좀 더 발전적이고 게임을 공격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라켓에 세워치는 헤어핀, 헤어, 세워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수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